지금껏 내가 어떤 교육 방식으로도 얘를 가르칠 때마다 혈압이 터져 올랐다, 하지 않으려는 게 문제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채널 고정하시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민준입니다. 제가 어저께 어느 모임을 갔다가 아들 키우는 어머님이 한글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어요. 요즘에 시기가 시기인 만큼 한글에 대한 고민이 아주 뿜어져 나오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들에게 한글 가르치다가 내가 정말 화가 나서 미쳐버릴 뻔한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껏 내가 어떤 교육 방식으로도 얘를 가르칠 때마다 혈압이 터져 올랐다, 하지 않으려는 게 문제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채널 고정하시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들이 한글을 잘 모르고 더딘 이유는 그걸 왜 써야 되는지 몰라요. 그거를 써야겠다, 쓰고 싶다라는 마음을 못 먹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남자애들에게 잘 먹히는 한글 교육 방법 5가지를 제가 오늘 빠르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내가 가르치고 싶은 것과 그 아이가 배우고 싶은 것에서는 간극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게 저는 늘 매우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육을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내가 가르치려고 하는 것과 얘가 배우고 싶어하는 것을 연결을 기가 막히게 잘 시켜주는 사람들이 저는 유능한 교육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지금 아이한테 한글 가르칠 때 가나다라마바사, 아야오요요, 야구, 축구, 배트 이런 거 가르치고 싶죠. 더 중요한 것은 아야오요요보다 걔가 갖고 있는 관심사를 쓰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아이가 아, 이게 무엇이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백날 하는 것보다 상대방이 관심 있는 얘기를 해야 교육에 흥미를 끄는데 성공을 한다라는 거예요. 아이가 좋아하는 걸 한 번만 자세히 한번 들여다봐 주세요. 그 아이가 자동차를 좋아하든 비행기를 좋아하든 총, 미사일, 방구 뭐든 상관없어요. 예를 들어서 게임을 좋아한다, 브롤스타즈다, 그 안에서 레온을 좋아한다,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파악을 한번 해보시고 한글 공부 말고 네가 좋아하는 거 그리고 써보자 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브롤스타즈를 엄마가 한글로 쓴 방법 알려줄게 라고 얘기하고 같이 브롤스타즈를 한번 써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패러다임의 첫 번째 전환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자, 두 번째 중요한 것은 시작할 때 시키는 사람이 어떻게 시키느냐가 생각보다 아주 중요해요. 시킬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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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리지 마세요. 한글 가르칠 때 아들 이제 한글 쓸 때 되지 않았나? 우리 한글 공부할 때 됐지? 민준아 이제 한글 공부 좀 해볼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동기를 팍팍 떨어뜨리는 말입니다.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아이들은 싫은데, 안 할 건데, 한글 쓰기 싫은데 라는 말이 딱 유발되긴 너무 좋은 말이에요. 우리가 한글을 시킬 때는 묻지 마시고 민준아 이제 한글 쓸 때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묻지 마시고, 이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민준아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할 수 있어. 이게 되게 재밌는 거거든. 그 다음부터는 안 돼. 네가 하고 싶다고 해도 이제 이 이상은 할 수가 없어 라고 한 번만 이렇게 한 점을 지어줘 보세요.
역동기라는 게 있잖아요. 엄마가 불타면 아이 동기가 꺼진다. 반대로 엄마가 동기가 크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면 아이가 동기가 올라갈 확률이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거꾸로 단정을 짓고 시작해보세요. 야 민준아, 이거는 있잖아, 네가 진짜 하고 싶어도 딱 한 장만 할 수 있는 거야. 오늘 아껴서 하자. 맛있는 사탕을 주듯이 말 잘 들은 아이한테 게임을 허락하듯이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 좀 하면 안 될까? 이것 좀 제발 하자. 매달리면 동기가 꺼진다. 근데 이거 2번이 먹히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흥미 있는 걸로 시작한다. 1번이 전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중요한 것은 이유를 줘야 돼요. 학습지 같은 걸 봐도 바퀴를 쓰시오. 기역을 획순에 맞게 쓰시오. 이걸 왜 써야 되는지 몰라요. 아이 입장에서는 내가 이유도 모르는 것을 반복해서 하는 것은 그렇게 매력 있고 재밌는 일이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만 좀 줘봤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야 민준아, 너가 바퀴라고 써주니까 내 바퀴가 더 강해져서 내 주행이 안전해졌어 라고 얘기를 한 번만. 연기가 힘드시죠? 너가 있잖아, 불 해주니까 얘한테 불의 힘이 생겨갖고 얘가 더 세졌대. 너가 고기 써주니까 고기 먹고 에너지가 더 올라가 있대 라고, 너가 이걸 써줘서 이 아이한테 어떤 의미가 생겼대, 도와줘 라는 느낌으로 왜 이걸 해야 되는지 작은 의미를 부여하는 말들을 한번 넣어줘 보시면 이게 약방의 감초처럼 아이에게 굉장히 큰 의미가 됩니다. 저번 동기부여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아이가 재미가 없으면 시작이 안 되고 의미가 없으면 지속이 안 된다. 네 번째, 결국 중요한 건 반복학습이에요. 한글을 떼려면 결국 뭘 해야 돼요? 반복해서 써야 되고 반복해서 말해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까지 많은 남자애들 임상을 거치면서 느낀 거, 걔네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반복되는 걸 싫어해요. 근데 이 친구들 가르치는 기가 막힌 소스가 있어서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글을 주문으로 가르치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리리바라 라바라 흡수되라 끄억. 이거는 뭐예요? 리리바라 라바라, 받침 없는 글자로 리을로 쓸 수 있는 글자로 계속 계속 반복을 시키는데, 이거를 그냥 리리리리 라라라라 바바바바 쓰는 거랑 리리바라 라바라 흡수되라 꼭 이거랑은 차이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우리 옛날에 외우던 막 그 주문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기억나지 않으세요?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용의 아들 용카르 슈보드 포마, 이런 거 기억나세요? 이런 주문이 있잖아요. 은율감도 있고 아이한테 흥미를 주고 신비감을 주고 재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초반 두 가지는 시작하기 위한 거였다라면 그 다음에 의미를 주면서 지속하는 거, 반복학습을 할 때는 주문을 이용해서 해보는 거, 요거를 노하우로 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아이들마다 다 달라요. 어떤 아이들은 통글자로도 충분히 배우는데 어떤 아이는 낱글자로 한글을 배워야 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 가르칠 때 기억하고 이하고 합쳐지면 기되지, 이렇게 가르쳐도 배우려고 하는 의지가 없는 경우에는 이게 그렇게 와닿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이거를 가르치는 가장 좋은 방법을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옛날에 학창시절 때 나만의 기역은 어떤 모양, 니은은 어떤 모양이라고 암호 편지 써본 적 혹시 없으세요? 저는 그런 거 좀 써봤거든요. 어렸을 때 공부 시간에 이런 뻘짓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자, 그거를 이용해서 아이한테 한글 조합의 원리를 가르치는 방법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는 예제인데 1은 기역, 2는 니은, 3은 디귿 이렇게 숫자로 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도형으로도 암호를 줄 수가 있어요. 요 마름모는 디귿 이렇게 해서 요즘에 남자애들 좋아하는 만화, 소설류에서 꼭 빠지지 않는 게 있어요. 탐정 만화, 추리 만화죠. 명탐정, 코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엉덩이 탐정. 우리가 제대로 풀어놓고서는 떠먹여주면서 야! 기역이 이것보다 있잖아요. 어렵게 감춰놓고서는 이거 너는 못 풀걸 하는 게 동기를 훨씬 더 올린다는 거, 훨씬 더 재미있게 이거는 퀴즈 맞히듯이 할 수 있어요. 어머님이 집에서 스케치북에다가 이렇게 쓰고 야! 너 이거 맞출 수 있어? 이거 맞추면 대박. 엄마의 암호 힌트지는 이거야. 이렇게 해서 매달리지 않고 아이한테 한번 문제를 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남자애들과 여자애들에 대한 실험을 보면 남자애들은 그림을 그려도 그림에 원리가 등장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실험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물병을 기울이면 물병 안에 있는 물은 기울지 말고 이렇게 물병만 기울여야 되잖아요. 여자들이 그린 그림은 물병에 물도 같이 기우는데 남자애들이 그린 그림은 이렇게 물병은 그대로 수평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전거를 그리면 여자애들이 그린 자전거는 외형에 집중하는, 남자애들이 그린 자전거는 이 체인과 돌아가는 기아의 원리에 집중한 그림을 그리는 게 평균적으로 많다라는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밝혀졌는데요. 원리에 관심이 되게 높은 우리 아들이 있다. 그런 친구를 가르칠 때는 이런 걸 시도해보는 게 한글에 대한 흥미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면서 이거에 대한 재미를 느끼게 만드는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주의사항입니다. 저희가 예전부터 한글 교육 방식 노하우를 넣어가지고 세트로 교재를 만들고 이 교육 방식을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있는데요. 진짜 효과가 좋은데 이게 성공을 못할 때가 있어요. 한글 카드가 있는데요. 아이가 오늘의 할당량을 다 하고 나면 이 카드를 저희가 부여하는 거예요. 근데 이 카드를 하고 나죠? 아이들에게 어떤 경우에는 의미가 되어서 되게 아이들이 이걸 되게 좋아하고 이걸 내가 쓰고 나서 이걸 받았다는 거면 성취감을 느끼고 아, 너무 좋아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또 어떤 경우에는 이게 실패 사례 원인, 주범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면 이걸 먼저 받았을 때, 이걸 할 때 이걸 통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한글에 쓰는 거에 원재미를 느끼는 게 아니라 이것을 받기 위해서 고역처럼 한글을 쓰고 있을 때 아이들은 이 카드가 없이는 한글을 안 쓰는 현상이 보상의 역설, 이게 보상이 처음부터 잘못 들어가면 그럼 바로 그런 문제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내가 이거를 좋아서 이거를 열심히 썼는데 이걸 받았다 그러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게 너무 좋아서 이걸 받으려고 이걸 쓴다, 이거는 그렇게 좋은 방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아이한테 가끔씩 밥 좀 먹어, 밥 먹고 나서 엄마랑 같이 사탕 사러 가자 하는 경우 있잖아요. 아니면 혹시 사탕을 두고서는 민준아 이거 밥 다 먹고 바로 사탕 먹자 이렇게 하고 나면 아이가 어떻게 되냐면 사탕을 상상하면서 밥을 먹잖아요. 밥맛이 떨어진다고요. 아이가 밥을 먹는 행위를 하는데 밥을 먹는 거에 대한 원재미를 완전히 잃어버리게 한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한글을 배우는 영유아기 아이들은 이제 막 학습을 시작하는 아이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그 친구들 알려주고 싶은 것은 밥 먹는 재미, 배우는 재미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 어린아이들에게 한글 쓰게 만드는 것은 화를 내거나 생활 습관을 잡아주거나 계속 푸시를 하면 하게끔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지금 당장 우리한테 해줘야 되는 것은 글자 하나를 아이가 더 쓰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것을 쓰는 것에 대한 원재미를 느끼게 만들어주는 것에 훨씬 더 집중해야 교육이 탄탄하게 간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첫 번째, 우리가 가르치고 싶은 것으로 시작하지 말고 아이가 배우고 싶은 것으로 시작하라. 아이의 흥미로부터 시작해라. 자, 두 번째, 이게 엄마를 위한 일이 아니라 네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한정짓고 시작하라. 그러니까 오늘은 민준아 딱 여기까지만 해야 돼. 아무리 하고 싶어도 공룡은 하루에 한 마리만 만나야 해. 이런 거를 어머님이 집에서 교육을 할 때도 이런 얘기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바퀴를 쓰시오가 아니라 이 바퀴라고 너가 써줘서 그래서 이 자동차의 힘이 더 강해졌대 라는 작은 소소한 의미를 연결짓는 이야기, 약간의 연기가 필요하죠. 그 네 번째는 반복학습은 주문으로 시키자. 리리바라 리바라 뭐 이런 식으로. 다섯 번째, 통글자에 조금 약하다, 낱글자 원리를 알려주고 싶다라면 이거는 우리가 어렸을 때 썼던 암호편지로 교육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총 5가지 설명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오늘부터 공부를 가르치기 위해서 우리가 썼던 보상과 협박, 당근과 채찍을 양손에서 내려놓으시고 이 아이가 한글을 써야 되는 이유를 먼저 알려주시고 한글을 쓰는 원재미를 알려주는 가장 본질적인 공부 방식으로 한 번만 아이의 교육을 시간을 들여서 접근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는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또 봐요. 안녕!